이 이야기를 쓰면서도 제가 많이 망설이고 있는데요. 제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이 저를 보고 세상 물정 모른다고 손가락질을 할까봐 두려움이 앞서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혹시나 저와 같은 분들이 계실까봐 같이 고민도 나누고 속에 응어리진 답답함을 풀어보고자 용기 내서 글을 적어봅니다. 그리고 다 들어보시고 난 후 제가 어떻게 결정을 하면 좋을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저는 올해 딱 60이 된 평범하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평범하지도 않은 여자입니다. 평범하다는 것이 우리 또래 여자들 삶이 다 그렇듯이 남편 내조 잘하고 자식들 잘 키우며 살았다는 뜻이고요. 평범하지 않았다는 것은 남들이 저를 보고 교수 사모님이라 불러줘서 그래도 대접을 받으면서 살았기 때문이에요. 다만 대접이라는 게 무슨 여왕님 대접을 받은 것은 아니고요. 그래도 무시는 안 당했다는 뜻이에요. 솔직히 드라마나 영화 보면 교수 사모님 하면 밍크코트에 고급 자동차 타고 다니면서 어깨에 힘을 주며 거들먹거릴 것 같지만 저는 태생부터 그런 것하고는 거리가 멀고요. 그냥 어디 가서 눈에 띄는 것을 싫어하는 성격이에요. 남편이 교수고 배운 게 많은 거지 제가 배운 것 많고 잘난 여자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웬만하면 나서지 않는 스타일이었어요. 대신 교수 모임에 사모님 자격으로 따라가면 최대한 아는 척 고상한 척은 했습니다. 그만큼 남편 얼굴에 먹칠은 안 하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대신 친해지면 호탕한 아줌마로 부렸습니다. 때론 억척스런 아줌마처럼 때론 드라마 보며 펑펑 우는 주책맞은 언니처럼 살았으니까요. 그렇게 열심히 내조하며 살았더니 남편도 대학 내에서 인정받고 자자들에게 존경받는 교수로 불리고 아들 역시 삐뚤어지지 않고 열심히 공부해서 지금은 의술을 펼치는 의사로 지내고 있습니다. 이젠 내 할 일 다 했다는 생각 드니까 어느 날부터인가 삶이 좀 무료해지고 기운이 쭉쭉 빠지더군요. 그래서 왜 이럴까 물어보니 주변 사람들은 목표가 사라져서 그런 거야 라고 충고를 해주는 겁니다. 앞만 보고 달려와서 모든 걸 다 끝내고 나니까 더 이상 뭘 해야지 이러면서 기운이 쭉 빠진다는 거죠. 이럴 땐 목표를 하나 세우고 그걸 위해 다시 또 열심히 뛰면 괜찮아진다고 하길래 그래서 목표를 하나 세웠는데요. 아들 여자친구에게 선물을 해주는 거였어요. 저희 아들이 결혼을 염두에 두고 같은 병원에서 만나는 간호사 여자친구가 있거든요. 솔직히 주변에선 의사 아들을 왜 간호사랑 만나게 가만두냐고 말렸지만 저는 생각이 달랐어요. 아들이 좋아하는 여자면 됐지 굳이 여자친구의 신분이나 직업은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여자친구를 만났을 때 어찌나 참하고 고운지 나중에 선물을 하나 해주고 싶었는데 이참에 목표가 제대로 생긴 거였죠. 아들 여자친구가 처음 우리 집에 인사를 왔을 때가 기억나네요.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조용하지만 친해지면 좀 주책맞은 아줌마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아들의 여자친구가 오자마자 친해지려고 들이댔어요. 그래서 아들 여자친구에게 며느리라고 불러줄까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부분 어른이 이렇게 이야기하면 당황할 만도 한데 그 아이는 활짝 웃으면서 제 팔짱을 끼고 네 어머니 이러더군요. 평생 무뚝뚝한 아들 하나만 키워서 딸 같은 며느리가 필요했는데 팔짱까지 끼며 살갑게 구는 아들의 여친을 보니까 제가 흠뻑 빠지고 말았어요. 그렇게 첫 대면을 하고 그 이후로 몇 번 따로 만나서 밥도 먹다 보니 금방 가까워지더군요. 시어머니와 며느리보단 엄마와 딸처럼 지내려고 노력을 했죠. 그러다 보니 결혼식 때 내 돈으로 꼭 선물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물론 남편한테 이야기해서 생활비에서 아끼고 아낀 돈으로 선물을 사주면 됐지만 왠지 제가 번 돈으로 의미 있는 선물을 주고 싶다는 목표를 세우게 된 거죠. 그래서 남편에게 큰 소리를 쳤어요. 앞으로 당신한테 손 안 벌리고 내가 번 돈으로 우리 며느리 선물 사줄 거니까 말리지 마요. 그리고 나서 아는 동생에게 이 이야기를 했더니 제가 평소에 했던 것과 비슷하면서 돈도 벌 수 있는 일이라며 식당 서빙 알바를 추천해줬습니다. 아무래도 단순 노동인데다가 가정주부라면 할만하더라고요. 음식 나오면 손님들에게 전해주고 밑반찬 같은 거 좀 준비해주고 한가할 때 가게 청소를 해주는 일이었거든요. 가정주부라면 어느 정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번엔 손님들이 문제였습니다. 술 취해서 치근덕거리질 않나, 반찬이 맛없다며 던지질 않나, 아 정말 세상에 이런 진상이 다 있을까 상상도 못했던 사람들을 만나는 게 너무 힘들더군요. 그래서 그만두게 됐죠. 돈을 떠나서 직업만 보고 사람을 하대하고 무시하는 분위기가 정말 견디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아는 동생에게 하니까 언니는 너무 온실 속의 화초로 자라서 그래. 요즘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데 그건 약과야 약과. 세상이 정말 또라이 천지야. 그 말이 조금 이해는 됐지만 그래도 또라이보단 정상적인 사람이 많으니까 세상이 돌아가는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른 일을 좀 알아봤죠. 이번엔 택시 회사에서 내부 세차를 돕는 일을 했어요. 근데 이건 몸이 부서질 것 같더군요. 택시 들어오면 안에 청소해주고 세차비를 받긴 하는데 안에 지저분한 건 둘째치고 너무 정신이 없고 기사님들도 어찌나 드센지 조금만 청소가 안 되어 있으면 막말을 퍼붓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엔 마트 캐셔로 일하게 됐어요. 제가 공부를 잘했던 건 아니지만 이건 기계가 계산하는 거고 어차피 물건만 잘 담아주면 되는 일이니까 잘할 줄 알았죠. 근데 뭐든 쉬운 일이 없다군요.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것도 힘들지만 물건을 빼달라는 손님부터 새치기에서 물건을 뚝뚝 던지는 무례한 사람까지 봤어요. 어딜 가나 진상들이 있더군요. 게다가 더 큰 이유는 제가 손이 너무 느려서 계속 실수를 하거나 포인트 버튼을 제대로 누르지 못하고 실수를 하니까 마트 관리인이 그만두는 게 어떻겠냐고 말하는 겁니다. 정말 자존감이 팍 떨어지더군요. 뭐든지 척척 잘해낼 줄 알았는데 매번 실수하니까 제 스스로가 미워지는 겁니다.
게다가 몸도 피곤하고 마음의 상처까지 입으니까 내가 왜 사서 이 고생을 하고 있나 눈물까지 났어요. 정말 내가 인생을 편하게 살았구나. 고생하며 일하는 분들도 많은데 내가 정말 세상 물정을 몰라도 한참 몰랐구나. 이렇게 저를 되돌아보게 됐고요. 아무래도 제가 늘 지쳐서 들어오니까 하루는 아들이 묻더군요. 엄마는 요즘 뭘 하시길래 얼굴이 어두워요? 차마 며느리 될 사람을 위해서 사서 고생 중이란 말은 못하게 했고 그냥 운동을 심하게 해서 그렇다고 둘러댔죠. 제 속사정을 아는 남편은 저한테 몰래 다가와서 이제 그만해. 솥뚜껑만 운전하던 사람이 무슨 사회 나가서 돈을 번다고 호들갑이야. 그냥 돈 줄 테니까 그걸로 선물 사줘. 당신이 이러고 다니는 거 알면 아들이 기겁한다고. 막상 남편이 무시하는 듯이 말하니까 더욱더 오기가 생기더군요. 솔직히 못할 게 뭐가 있겠어요. 누군 타고날 때부터 교수짓 했습니까? 엄마 뱃속부터 인문학, 철학, 공학 이런 거 줄줄 외우고 태어난 것은 아니잖아요. 비록 제가 배운 것은 많이 없어도 엄마로서, 아내로서, 가정주부로서 노하우는 있었거든요. 남편한테 괜히 괘씸해서 한마디 했죠. 당신은 나 없으면 라면 물도 제대로 못 마치는 주제에 어디서 큰 소리예요? 두고 봐요. 내가 내 손으로 돈 벌어서 우리 며느리한테 멋진 선물 하나 해줄 거니까 당신은 가만히 있기나 해요. 제가 눈에 도끼를 품고 한마디 하니까 남편도 꼬리를 슬쩍 내리는 겁니다. 오기가 생기니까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는 동생을 통하지 않고 제가 직접 알아봤어요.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보니까 스마트폰 어플을 깔면 파트타임으로 일하는 청소도우미를 모집하더군요. 제가 원하는 시간에 맞는 업무를 제가 골라서 찾아가면 되고 어차피 제가 하던 일이니까 자신도 있었습니다. 시급도 나쁘지 않았고요. 운이 좋아서 딱 한 달만 일하면 며느리 선물에 아들 선물까지 챙겨줄 수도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남의 집에 청소도우미로 일을 하게 됐죠. 처음 간 집은 아이만 여럿인 집이었는데 그냥 청소 좀 해주고 조금 남는 시간에 밥 좀 해주고 아들 어릴 적 보는 것 같아서 놀아주고 우리 집이라고 생각해서 더욱더 꼼꼼히 챙겨줬더니 집주인이 굉장히 만족해하는 겁니다. 저도 뿌듯하더라고요. 드디어 저한테 딱 맞는 일을 찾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아들에게 슬쩍 말을 했죠. 너 나중에 엄마한테 잘해야 한다. 어디 가서 이런 엄마 못 만나? 아들은 뜬금없는 제 이야기에 어리둥절해 하더군요. 근데 그 표정이 어찌나 재밌던지 속으로 흐뭇했어요. 그렇게 청소도우미로 몇 번 해보니까 슬슬 자신감도 붙고 웬만한 거리도 버스 타고 가서 척척 해낼 정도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몇 번만 더 일하면 며느리에게 나름 고급 선물도 해주고 남겠더라고요. 근데 뭐든지 잘 풀리면 꼭 한 번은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게 되잖아요. 저 역시도 너무 일이 잘 풀리다 보니 제대로 성사에 휘말리는 일이 생긴 겁니다.
그날도 시간대에 적당하고 시급도 괜찮은 일이 있길래 바로 오케이 하고 일을 하러 갔습니다. 집에서 10점 거장 정도 떨어진 곳이었는데 굉장히 으리으리한 집이더군요. 이런 집이라면 고정으로 일하는 도우미가 있을 텐데 왜 나를 불렀을까? 어리둥절했습니다. 어쨌든 안에 들어가니까 한눈에 봐도 허세에 가득 찬 사모님이 의자에 삐딱하게 앉아서 오늘 해야 할 청소범위랑 몇 가지 당부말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일을 처음 겪으면 놀랐겠지만 서빙 알바에 택시 세차에 마트 캐셔하며 온갖 진상은 다 만난 터라 별로 놀랍지도 않더라고요. 그냥 열심히 하겠다고 인사를 하고 지정해준 곳만 일을 하면 되겠다 해서 평상시처럼 한눈 안 팔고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솔직히 대부분 어디 어디만 깨끗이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큰 참견은 안 하거든요. 아니면 끝날 때쯤 와서 확인만 하는 정도예요. 근데 그 사모님은 계속 저를 지켜보는 거예요. 마치 귀금속 매장에 들어가면 혹시 뭘 훔쳐가나 쳐다보는 보안 요원처럼 계속 저를 쳐다보는데 뒤통수가 따가울 정도더군요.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혼난다는데 의심이 많은 사모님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일을 야무지게 했습니다. 중간에 사모님이 갑자기 말을 시키더군요. 원래 우리 집에서 일하는 아주머니 한 분이 계시는데 하필 중요한 날인데 몸이 아프다고 해서 아주머니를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오늘 일을 잘해주시면 제가 또 부를 수도 있으니까 잘 좀 부탁해요. 묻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자기 이야기를 꺼내서 그냥 내내 이러고 말았죠. 자기도 무안했는지 그제서야 자리를 피하더군요. 감시 카메라가 없어졌다는 생각에 조금 안심은 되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일을 잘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왔죠. 근데 집에 돌아와서 쉬고 있는데 청소 어플 회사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청소한 집에서 문제가 생겼는데 무슨 일인지 해명도 할 겸 직접 전화를 해보라고 하더군요. 도대체 문제가 뭐길래 전화를 하라고 그럴까? 정말 궁금해서 알려준 번호로 전화를 걸었어요. 아까 그 사모님이 전화를 받자마자 대뜸 욕설을 내뱉더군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지금 당장 우리 집으로 와요. 안 오면 신고할 테니까. 오한이 벙벙하더군요. 그래서 남편에게 오늘 일한 곳에서 문제가 있나 봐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남편은 무슨 큰일이겠냐며 태워다 줄 테니 자초지종이나 들어보라고 하더군요. 그때만 해도 설마 했어요. 보아하니 돈도 좀 있는 집안이니 상식선에서 이야기할 거라 믿었죠. 그렇게 남편은 차로 저를 데려다 줬고 차 안에서 기다릴 테니 다녀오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아무 생각도 없이 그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사모님이 저를 보자마자 뺨을 후려치는 겁니다. 너무 어이가 없더군요. 지금까지 진상이란 진상은 다 만난 줄 알았는데 이런 개진상은 처음이었어요. 제 뺨을 때리자마자 하는 말이 화장실 위에 있던 금팔찌 어딨어? 당신이 가져갔지? 이러는 거예요. 정말 어이가 없더군요.
보아하니 사모님, 아니 그 여자의 남편으로 보이는 남자는 팔짱을 끼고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고 있는 겁니다. 순간 금팔찌는 뭐고 내가 왜 이 꼴을 당해야 하는지 모르겠더군요. 그래서 저는 금팔찌는 본 적도 없고 내가 왜 이런 꼴을 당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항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여자는 스마트폰에 금팔찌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거 말이야. 이 금팔찌. 내 이름이 정확히 적혀있는 금팔찌. 이거 수제로 만든 거야. 근데 끝까지 잡아뗄 거야? 웬만하면 직접 사과하면 끝내려고 했더니만 정말 막장이구만. 아줌마 경찰 부를 테니까 경찰서 가서 그렇게 계속 모르는 척 해봐. 순간 너무 무서우니까 머리가 혼란해지더군요. 내가 금팔찌를 본 것 같기도 하고 그걸 치웠던 것 같기도 하고 계속 뒤죽박죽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훔치지 않았고 제가 훔칠 사람이 아니라고 계속 항변했지만 그 여자는 제 팔을 잡아 끌며 오늘 집에 온 사람은 당신밖에 없는데 금팔찌에 다리가 달렸어? 왜 사라졌는데? 말을 해보라고. 게다가 그 여자 남편까지 합세해서 저를 몰아세우니까 저도 모르게 그 자리에서 펑펑 울게 됐습니다. 그 여자는 금팔찌 값을 내놓으면 없던 일로 해줄 테니까 빨리 돈을 내놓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냐고 했더니 제가 일하면서 모은 돈의 비상금으로 꽁꽁 숨겨둔 돈까지 탈탈 모아야 살 수 있는 액수더군요. 정말 어떻게 모은 돈인데 이렇게 뺏겨야 하나 생각이 들어서 경찰서로 갈까도 생각했지만 제가 정말 온실 속에 화초처럼 바보같이 자란 터라 경찰서 간다는 말에 저도 모르게 그 돈을 주고 집에서 나와버렸습니다. 아마 이쯤에서 저보고 바보 같은 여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맞아요. 정말 바보 같았죠. 근데 정말 그 순간은 무서웠고 그냥 그 순간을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즉석에서 돈을 이체해주고 나서야 그 여자 집에서 나왔습니다. 차 안에서 기다리던 남편은 무슨 일이냐고 묻는데 차마 도둑으로 몰렸다고 이야기는 못하고 집안 청소 문제 때문에 클레임 들어와서 해명만 했다고 둘러댔죠. 그 말에 남편은 화가 났는지 누굴 무시해도 유분수지. 그래도 명색이 교수 사모님인데 이것들이 누굴 오라가라 하고 난리야? 그때 제가 교수 사모가 무슨 대수냐고 남편에게 면박을 줬습니다. 어쨌든 지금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었으니까요. 남편은 그냥 해프닝 정도만 생각하고 그 일은 금방 잊어버리더군요. 하지만 저는 계속 그 일이 마음에 걸려서 더 이상 일을 못하겠더라고요. 게다가 고생고생해서 모은 돈까지 다 써버렸으니 의욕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제가 늘 풀이 죽어 있으니까 아들이랑 아들 여자친구가 영문도 모르는 채 저를 위로해 준답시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영화도 보여줬지만 계속 마음의 상처로 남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정말 너무 순딩이 바보로 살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도 시간이 약이라고. 어쨌든 그렇게 그 일도 잊혀져 가고 저도 어느 정도 마음을 가다듬을 무렵이었어요.
아들이 오더니 여자친구 부모님과 상견례 날짜를 잡으려고 하는데 언제가 좋을까요? 이러는 거예요. 가뜩이나 기분 좋은 일도 없던 찰나에 그래도 자식 위해 상견례를 한다는 생각을 하니 기분이 좀 괜찮아지더군요. 기쁜 마음으로 상견례 날짜와 장소를 잡고 상견례 날에 설레는 마음으로 상견례 약속 장소로 향했어요. 마침 아들이랑 아들 여자친구는 상견례 장소로 오는 길에 접촉사고가 나는 바람에 늦는다는 거예요. 괜히 사돈 내외를 기다리게 하는 것도 예의가 아닌 듯해서 남편이랑 함께 약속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들어서는 순간 저는 몸이 뻣뻣하게 굳었습니다. 바로 제 뺨을 후려갈긴 부잣집 여자가 사돈댁 자리에 앉아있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아끼던 아들 여자친구의 부모가 제 뺨을 후려친 여자와 그 여자의 남편인 거죠. 게다가 그런 사람과 사돈을 맺게 생겼으니 정말 머리가 핑 돌지경이었습니다. 남편은 영문도 모르고 제 팔을 당기면서 왜 이러냐고 묻는데 저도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갑자기 그 여자도 제가 기억이 났는지 언성을 높이면서 아니, 그때 우리 집 금팔찌 훔쳐갔다가 걸린 아줌마 아니에요? 여기 왜 왔어요? 저한테 뻔뻔하게 소리를 치는 겁니다. 그때 그 기억이 떠올라서 제가 아무 말도 못하니까 그 여자는 마치 물 만난 고기처럼 이제 알았다. 이거 사기 결혼 아니야? 남의 집 청소부나 하면서 몰래몰래 훔친 걸로 사기 결혼하는 거 아니냐고 교수 집안이라며? 아들이 의사라며? 근데 이거 다 뻥이지? 아주 신나서 소리를 치는데 그때서야 제가 정신이 들더군요. 그래서 저도 지지 않고 당신 지금 말 다 했어? 날 안 훔쳤다고? 그리고 사기? 지금 사기라고 했어? 당신 내 딸내미한테 거기로 가져와도 우리 아들이랑 결혼 못할 줄 알아? 제가 막 따지고 있는데 뒤늦게 도착한 아들이랑 아들 여자친구가 도착해서 저희를 말리며 자초지종을 묻는 겁니다. 그러자 그 여자는 자네 의사 맞아? 자네 아버지 교수님 맞긴 맞는 거야? 근데 왜 자네 어머니가 우리 집 와서 청소를 했어? 자네 지금까지 다 뻥친 거지? 가족 사기단이지? 그치? 그때 남편도 열이 받아서 주먹을 주더니 밥상을 확 뒤집어 엎어버리고 아들 역시 무슨 소리냐며 항의를 하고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어요. 저는 너무 억울해서 내가 당신 내 집에서 일한 건 당신 딸내미 선물 주려고 한 것뿐이야. 내가 돈이 없어서 그런 줄 알아? 당신처럼 주렁주렁 멋으로 달고 다니는 금붙이가 아니라 진짜 정성이 담긴 금붙이 하나 해주려고 했어. 그 말을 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남편이 제 손을 붙잡고 여기서 우리가 왜 나가? 저런 인간 쓰레기들이 나가야지. 하며 저보고 꿋꿋하게 따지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말에 용기가 더욱 생기더군요. 저랑 남편 그리고 아들, 마지막엔 아들 여자친구까지 저를 두둔하며 자기 엄마에게 따지듯이 공격을 하니까 그 여자는 자기도 뭔가 틀렸다고 생각했는지 당황하는 겁니다. 그러더니 아니 그러면 교수 사모님이라고 말을 하지 왜 안 하셨어요? 근데 왜 남의 팔찌나 훔치시고 그래서 이러면서 말끝을 흐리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하더군요.
왜냐면 그 여자가 소리소리 지를 때 팔뚝에서 금팔찌가 빛나는 걸 제가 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얼른 그 여자 팔을 낚아채서 큰 팔찌를 보며 이거 뭐예요? 어? 그때 나한테 이 팔찌 없어졌다며? 사진 들이대며 보여줬는데 이게 왜 당신 팔에 있는 건데? 당신이야말로 이거 사기 아니야? 그 여자도 놀랐는지 제대로 말을 잇질 못하더군요. 그제서야 변명이라고 꺼내놓는 게 아니 원래 일하던 아주머니가 이걸 훔쳐갔는데 그걸 오해해서 도둑으로 몰았었네요. 미안합니다. 정말 화가 나더군요. 나를 도둑으로 몰아세운 것도 열받지만 내 돈은 받아먹고 입까지 씻고 오히려 큰 소리까지 쉬었던 거잖아요. 그냥 저를 어디 못 배운 청소나 하는 여자라고 취급을 하는 저급한 사고방식이 너무 싫었습니다. 교수 부인이면 대접하고 청소보면 이런 취급을 당해야 하나요? 사태를 대충 알아차린 아들 여자친구는 갑자기 무릎을 꿇더니 자기가 잘못했다고 빌고 그 여자 남편도 사부인 너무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싹싹 비는데 어이가 없더군요. 그렇게 기세등등 하더니 이젠 자기들 죄가 밝혀지고 게다가 누가 봐도 우리 집 식구들이 우세하다고 느껴지니까 바닥에 납작 엎드리는 꼴이 너무 가증스러웠습니다. 그렇게 이쁘게 보이던 아들의 여자친구도 더럽게 보였고요. 그래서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비열한 한마디를 했죠. 아들 여자친구에게 말했습니다. 난 내 손에 때 묻히기 싫으니까 내가 내 엄마 뺨을 때려. 그러면 용서를 생각해볼게. 그 말에 아들 여자친구는 고민하더군요. 하지만 결혼이 파토날까봐 부들부들 떨던 그 여자는 어서 자기 뺨을 때리라며 재촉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차마 아들 여자친구는 못 때리겠다며 멈추는 겁니다. 그래서 뒤도 안 돌아보고 나왔습니다. 솔직히 자기 엄마 뺨을 때리든 때리지 않든 저는 결혼에 찬성을 안 할 생각이었거든요. 그리고 다음날 아들 여자친구가 팔찌값을 현금으로 가져왔다군요. 솔직히 그건 받았습니다. 제 노동의 결실이었고 저의 억울함이 담긴 피와 땀의 결실이었으니까요. 그러면서 아들의 여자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는 부끄러워서 결혼을 못 올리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아들과 헤어지겠다며 인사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 말이 어찌나 가슴을 후벼 파는지 정말 갈등을 많이 했습니다. 그 집안 사람들을 생각하면 정말 가증스럽지만 그래도 아들의 여자친구랑 엄마와 딸처럼 보낸 시간도 많은데 그 정이라는 게 무시 못할 일들이었거든요. 속된 말로 저런 부모 밑에서 어떻게 이런 자식이 나왔을까 싶을 정도로 아이는 올바른 아이였으니까요. 그리고 지금까지 고민 중입니다. 아들은 여자친구랑 결혼할 생각이 없다곤 하지만 살짝 보니 제 눈을 피해 만나는 것 같더군요. 물론 저를 면박 주고 도둑으로 문 그쪽 집안을 생각하면 당연히 결혼을 안 하는 게 맞지만 아들과 아들 여자친구를 생각하면 결혼을 시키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바보처럼 살아서인지 이런 걸로 고민하네요. 인생의 풍파를 겪어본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에게 지혜를 좀 빌려주세요. 그리고 제 글을 읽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려요.